저거 봐봐.
아유.
저게 아 저거?
어.
뭘로 보여?
이거?
이거 보이잖아. 저거 알지?
알려줬잖아.
아, 알지? 저거 광어!
알려줘. 아,
야!
아, 진짜.
야, 말해봐. 내가 왜 너네 말대로 다 해줘야 되냐?
다른 방법 있어?
뭐?
달리 도망칠 데 있냐고. 여기 말고.
있냐고.
난 도망친 적이 없는데.
에이, 거짓말.
아!
너 돌아가기 싫잖아. 돌아갈 데 없잖아.
우린 딱 그런 사람이 필요했어. 자기 이름을 버리고 싶은 사람.
자기 삶을 내려놓고 싶은 사람?
바로 너야. 어?
그치?
제발.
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만이 이 목숨을 걸고 싸울 수 있지.
비밀인데 네가 죽지 않을 유일한 방법이 하나 있어. 그건 바로 네가 저 피터팬을 죽이고 어? 이야기를 뒤집는 거야.
응?
화이팅!
화이팅!
주인공을 죽이는 빌런, 어? 완전 쩔자나?